집안이 어려워지니까 어디를 가요? 남자들이 저 교회를 많이 갔습니까? 절에를 많이 갔습니까? 여자들이 그 교회를 많이 갔습니까? 절에를 많이 갔습니까? 여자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자들이 절에 가고 교회를 가는 겁니다. 왜? 내가 모르니까 답답하니까 어려워지니까 먼저 찾아 나서는 게 여자예요. 어. 여자들이 공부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. 그런데 정신적인 지도자들이라고 거기에는 일반 지식보다 지혜가 있고 더 큰 법이 있는 줄 알고 간 데가 여자가 공부하러 간 거예요. 어. 남자는 이룰 수는 있지만 이걸 운용을 할 때는 여자들이 지금 이 지혜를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운용이 될 때 이거는 아주 빛나는 일이 일어나거든요. 어. 근데 여자들이 교회를 가고 절에를 갔는데 거기에서 아멘 하라니까 아멘 하고 있은 겁니다. 언제까지 가니까 하여튼 있어봐라 이래. 에? 그러니까 저, 저 절에 가니까 절하라 그러고, 어, 저, 저거, 이거 반야심경 외우라 그러고, 읽으라 그러고, 아, 잘 읽으니까 잘 읽는다 그러고, 오, 잘하네. 자꾸 읽으라 그러고, 그냥 금강경 던지주고 하나 읽어보라 그러고, 그 카드 삼십 년 갔어요. 그거 읽어가지고는 네가 지혜가 안 열리고 생활에 적용이 안 돼요. 어. 그러니까 시간은 지나가는데 자꾸 이제 남편은 자꾸 이제 뭔가를 이렇게 하려 그러지 저질르는데 내가 뭘 알아야지 이걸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해갖고 뭔가 바르게 이렇게 잡아주죠. 이게 안 되니까 이제 집안이 이상해지는 겁니다. 에? 집에 오니까 여자하고 말이 안 통하지. 만날 하려니까 반대만 하고 처자빠졌지. 아주 미치겠는 그러니까 딴 데 가가지고 바람 나는 거예요. 말 통하는 데를 찾아다니는 거라 이제. 거기 술집을 가든 누구한테 가니까 거기는 무식하더라도 이야기는 잘 되거든요. 이게 정나는 거죠. 아, 여기 집에는 말이 안 통하지. 아, 뿡뚱 해가지고. 응. 요런 일이 이때까지 벌어진 겁니다. 여자들이 이 선지식한테 찾아갔으면 생활 속의 공부를 가르쳐서야 돼요. 당신은 자연의 공부를 하더라도 이 사람은 생활 속에 살던 사람이 오지 않았느냐. 그러면 자연 속에 공부하면서 어느 정도 질량이 찬 것 같으면 생활 속의 공부는 삼십 퍼센트 미만의 공부이기 때문에 이거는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었던 겁니다. 근데 지금 이때까지 이 이제 공부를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, 정신적인 지도자들이 삼십 퍼센트 질량 안에 거 공부하는 데서 멈춰버린 거죠. 칠십 퍼센트 공부한 자가 안 나와버렸어.
이렇게 생활 속에 사는 사람들이 오는 것도 못 가르친 거예요, 바르게. 못 가르치고 내하고 같이 저쪽에 그 빌자 이거죠. 빌자. 아, 이 기복하자. 기복하자는 네가 선지식이 아니에요. 우리가 기복을 한다든지 공부를 지금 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칠십 퍼센트 갖춘 사람이 아니에요. 칠십 퍼센트를 딱 갖추고 나면 그 다음에는 몸수 사람을 아리키로 나와갖고 사람을 이롭게 하고 어, 행할 뿐이지 행 속에서 스스로 일어난단 말이죠. 이게 마무리 공부는 행 속에서 스스로 일어나갖고 그 다음 행이 일어나고 그 다음 행이 일어나고 그 다음 인연이 오고 그 다음 행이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일어나는 거죠. 어, 일어나는 거지. 우리가 이 사회에 나와서 뭔가 적용을 할 때는 칠십 퍼센트 갖춘 자가 적용을 해야 돼요. 어. 그러면 요 밑에 사람들 몰라서 헤매는 자는 삼십 퍼센트 밑에서 헤매니까 요거를 바르게 살 수 있도록 가르치면 요 위에 질량도 조금 묻어서 같이 이렇게 이끌어주는, 응? 요걸 한단 말이죠. 어. 근데 아직 빌고 있는 거는 너는 저쪽에 저 왜 그 기도하죠. 기도. 기도. 기도하는 거는 뭐예요? 얻는 겁니다. 음, 기도는 뭔가를 타기 위해서, 그죠? 어, 뭔가 기복은 타기 위해서, 얻, 얻기 위해서 하는 게 기도예요. 공부하는 거는 뭐예요? 얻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나의 질량을 갖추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이게 틀립니다. 어, 기도하고 공부는 틀려요. 응? 수행도, 수행 안에서도 기도하고 공부는 틀리다 이 말이죠. 기도는 얻으려고 하는 거고, 어, 얻으려고 할 때는 너를 달아봅니다. 어, 얻으려고 하는 사람은 네가 백 단위의 질량을 얻으려고 하면 이 백 단위 질량을 줘도 되는지 너를 다루어 본다 이 말이죠. 어, 왜 너가 공부를 한 게 아니고 백 단위 질량을 지금 얻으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이걸 줘도 될지 안 될지 이걸 다루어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부정도 치고 뭐도 치고 막 나를 깨끗이 해가지고 더 빌고 더 낮추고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저만큼 겸손하게 낮추는 걸 쳐다보니까 줘도 되겠다 해갖고 신이 속는 겁니다, 이게.
에? 에, 그래가 주는 거예요. 주고 나니까 이걸 받고 나니까 나와가지고 지멋대로 또 노니까 이제 다 까먹고 또 오는 거거든요. 이렇게 두세 번 주니까 이거 계속 까먹고 오니까 이제부터는 이놈 안 되겠다. 이거 안 주거든요. 안 주니까 처음에 칠 배 하던 게 이게 삼 배 하다가 칠 배 하다가 백팔 배 하다가 삼천 배를 하는 게 삼천 번을 숙이니까 이제, <laughs> 이제 좀 달라는 거죠. 아, 신들은 단순해가 그렇게 속았던 겁니다. 이런 것들이고. 그럼 공부는 어떻게 되냐? 공부는 너를 갖추는 거예요. 주고 안 주고 이런 걸 왜 따지냐? 내를 갖추는 게 공부입니다. 에? 이게 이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제 원리를 이렇게 알고 나면 기복은 제일 낮은 걸 하는 것이다. 그 이제 요걸 갖고 사회 잣대를 보면 돼요. 아직까지 목사님들이 뭐를 주여 주십사 뭐 아직 이거는 최고 낮은 데 머물러 있다. 요거 어? 이거 무슨 소리인지 이해되죠? 이거 이제 사회를 우리가 볼 줄 알아야지 내가 크는 거예요. 이렇게 요 기복을 하고 있다. 그럼 목사님들이고 저거 신임들이고 뭐 이렇게 밤에 앉아갖고 이러고 뭐 얻으려고 하죠. 이러면 너는 요 삼십 퍼센트 미만, 미만으로 지금 하고 있다. 공부를 해도 삼십 퍼센트 미만이고 기도를 해도 삼십 퍼센트 미만짜리를 하고 있다. 아직까지 요만큼밖에 성장이 안 됐다 이 말이죠. 아무리 잘난 체 해도 어, 말에 현혹되면 안 되고 뭘 하는가를 보면 돼요. 스님 요새 기도하십니까? 오, 저녁마다 하지. 아, 삼십 퍼센트 미만. 아, 요렇게 딱 쳐다보면 되는 겁니다. 예? 예. 이렇게 그러면 기복하는 자들은 니하고 통하죠. 그냥 공부하는 자는 니하고 안 통해요. 그래 되면 원리가. 그 다음 이렇게 목사님 저녁마다 기도하십니까? 기도를 왜 해? 내가 갖춰야지. 이거 오, 삼십 퍼센트 넘었었네? 아, 요래 보면 되는 거예요. 어? 그러면 공부 상대인 거예요. 아, 내가 공부하는 사람들이 가서 도반으로 같이 의논할 수 있고 서로 질의답문을 할 수 있다. 요래 되는 것이고. 어? 그죠? 어. 그래서 여기 이제 사회를 잣대를 바라볼 때, 아, 기복을 하고 있는 자는 기도를 한다. 기도. 어. 그 다음 나의 실력을 갖추고 있는 거는 이 기도의 수준을 넘어서 실력을 갖추는 도인 공부를 한다. 도인 공부. 응? 이게 도인입니다. 도인 공부를 하는 게 나를 갖추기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이고, 어, 요는 사람은 기도를 안 합니다.
자연 속에서도 내가 혼자 앉아 있더라도 항상 나를 공부를 하고, 사람을 접하더라도 내 공부를 하고, 뭐든 공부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네 실력이 갖춰지면 어떻게 되냐? 기복을 하던 사람들이 이렇게 그 도술을 얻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 도술의 힘. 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서 이게 발복을 하고 힘을 쓸 수 있느냐? 기복하는 사람한테 힘을 쓸 수 있는 겁니다. 도술을 가지고 있는 힘. 이거는 기복을 하는 사람한테 힘이 미치고 같이 논다 이 말이죠. 근데 이 도 공부를 하는, 내 공부를 하는 사람은 이 도술이 여기에 미치지를 못합니다. 왜? 자기보다 또 기운이 큰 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미칠 수가 없어요. 너의 힘이 안 미쳐 들어간다 이 말이죠. 어, 안 미쳐 들어가 도술이 강하다고 여기에다 함부로 잣대를 갖다 대면 너하고 조금 기운이 상, 이 좀 뭔가 부딪혀버리면 네 도술을 잃어버린다. 요래 돼요. 응. 이 도 공부하는 사람은 기복하는 사람의 위에 있는 겁니다. 기운 자체가. 네가 뭐 도술이 있든 없든. 그래서 여기에 부딪히면 안 되는 거예요. 어, 부딪히면 네 도술이 떠나버릴 수가 있어. 어, 조상을 쳐버리거든요. 어, 그건 도술이 없어져. 이 위험한 겁니다. 어, 그래서 내 분수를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. 어, 요, 요런 것들이고. 그래서 내가 그러면 공부를 다 하면 어떻게 되냐? 이 공부를 다 해서 칠십 퍼센트가 되면 너는 이 도의 지식을 다 갖춘 자가 되는 겁니다. 도의 지식을 다, 자연의 지식을 갖추고 나니까 그 다음에 요 밑에 걸 모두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갖는다 이 말이죠. 그럼 도술을 가진 사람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갖고, 모든 중생도 다스리고, 이 아래는 내가 다 다스릴 수 있는 힘 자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너한테 어떤 말을 하든 어떻게 대작을 해오더라도 내가 가만히 들어보고 내 한마디로 뭐든지 정리를 해버린다 이 말이죠. 말이 곧 법이 되는 사람이다. 실력을 가진 사람은 말이 법이 되고, 이게 법이 되는 겁니다. 도술이 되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이 도술은 임시방편으로 쓸 수 있는 힘이고, 법은 영원히 너희들한테 미치게 된다 이 말이죠. 임시방편이 아니다 이 말이죠. 네 일생에 미치게 되는 게 법의 힘이고, 그래서 말이 법이 되는, 그 사람이 입딘 대로 이루어진다. 이게 법심입니다. 술힘과 법심은 다르다는 거죠. 그래서 법으로 모든 것을 다스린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세상을 바라볼 때 말에 현혹되지 말고 잣대되는 방법을 알아라 이 말이죠. 기도하고 있습니다. 어, 삼십 퍼센트 미만. 아, 이래. 예? 아, 기도를 하는 게 나는 나를 갖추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중입니다. 아, 이러면 아, 넘어섰다. 아, 그분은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해됩니까? 아.